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아산병원에 지금 입원한 상태 아니겠어요.
어. 예.
저는 굉장히 심리적으로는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위축되고 압박되고 그런 상황 분명해 보이긴 합니다.
예. 네네. 지금 그런 내용을 그 공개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화폰을 굳이 써가면서 했던 거 아니냐라는 억측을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전부 요번에 이제 특검에서 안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경쟁적으로 이제 뭐 언론 브리핑이라든지 그런 예상은 들고요.
음.
아마 가장 그 주목을 끄는 특검은 뭐니 뭐니 해도 김건희 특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아, 그렇군요.
세 개가 다 중요한 특검이긴 한데요.
예.
이 김건희 특검의 경우는 벌써부터도 계속 뉴스가 되고 있잖아요.
음. 예.
김건희 씨가 뭐 입원하는 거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말초 신경을 자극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상당히 주목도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죠.
음. 예. 음. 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아산병원에 지금 입원한 상태 아니겠어요.
어. 예.
저는 굉장히 심리적으로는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위축되고 압박되고 그런 상황 분명해 보이긴 합니다.
예. 네네. 일반인의 상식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예. 예.
정말 그렇게 해서 정보가 빠져나갈 요량이라면 그 서울 고검이 아니라 부산에 갔다가 특검 사무실을 차려놔도 정보는 세계돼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우리나라가 그리고 얼마나 네트워킹이 잘 돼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전화 한 통 카톡으로 이미지 보내는 것도 얼마나 간단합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 뭐 부지 하세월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지금 이러한 일련의 내용들이 나오는 거는 민주당 내의 일각에서 이 특수부 출신의 조은석 특검에 대한 어떤 의구심이 작동하는 측면이 있어요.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특검보가 아니라 어? 자신이 아는 검사들을 배치하고 또 서울 고검, 원래 본인이 서울 고검장 출신 아니에요?
음. 예.
그 밑에 중앙지검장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있었잖아요.
음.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특수부 검찰이라 그러면 그냥 알러지 반응이 확 오는 그런 그 민주당 내에 그 권력의 핵심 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언론이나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한마디씩 하면서 그 조은석 특검에게 잽을 날리는데 저 이 사람 잘 몰라요.
예. 예. 예.
모르는데 제가 아는 그런 상식선에서 얘기를 하자면 이 사람은 뭐 조, 조, 뭐지? 그 조승사자? 내지는 어, 그 조승사자.
저승사자. 아. 아, 이름이 조씨여서.
그 다음에 독사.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수사를 철저히 하는 걸로 유명하고요.
<laughs> 아, 여야 가리지 않고.
이 사람한테 걸린 사람이 여야를 가리지 않아요.
음.
심지어는 저기 뭐야 그 한동훈 팬들이 싫어할지 모르지만 그 장인도 구속시킨 사람이 예, 조은석이에요.
네. 예, 맞아. 한동훈 전 대표의 장인. 예.
그런가 하면은 뭐 지금 여당 출신들도 많고 또 세월호에 대해서도 얼마나 강력한 그런 입장을 개진했습니까?
예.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좀, 나 이 사람 성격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이런 사람은 좀 그 기대하면서 좀 그 박수 쳐주면서 좀 환영하면서 좀 그런 분위기를 해야 되는데 양쪽에서 지금 특검 하기도 전에 물어뜯는 분위기라는 거죠.
기다려주고. 근데 중요한 건 민주당이 추천한 분이잖아요.
아니, 그, 그런데 지금 민주당 안에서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는 뭐 이 사람 가지고 뭐라 그러는 사람은 다 별로 못 봐.
<laughs> 민주당 말씀해 보세요. 왜 그러는 거예요, 제 민주당은 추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방송에 나오셔서 하시는 말씀인데, 어, 이게 이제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뭔가가 인지됐다 해갖고 이게 늘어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이재명 정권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내란 특검이라든지 채해병 특검은 저는 거의 결론이 났다라고 봐요.
음, 음. 음.
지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판단만 했을 뿐이지 실력을 발휘하지 않은 상태다 그랬는데, 제가 참 이런 얘기 하기도 좀 뭐하긴 하지만 실력을 발휘해도 이 정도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실력이 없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분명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장 소장 말씀 잘 하시던데 이 노상원 수첩이라는 것이 본인이 그냥 머릿속에서 나오는 황당무계하고 허무맹랑한 일을 누구하고 논의를 했는지 그런 부분은 우리가 그 확실하게 fact finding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전부 내란으로 엮어가지고 사건을 그러니까 계획이라기보다는 그냥 머릿속에서 조물락조물락 그런 수준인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액션 플랜이 있었는지를 봐야 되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노상원이란 사람도 현직도 아닙니다.
어. 음. 음. 이 실행 계획 맞다. 백 퍼센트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 예. 아. 예. 아.
그런데다가 또 그분으로부터 명을 받으시는 그런 어떤 뭐 주술이나 무속하고도 또 연결이 되는 사람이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너무 진지하게 생각한다면은 우리 스스로도 우스워지는, 그래서 이 내란과 관련해서 저는 이 조은석 특검이 상당히 법리에 맞춰서 그동안의 수사 경험에 따라서 칼같이 해, 할 수 있다라고 봐요.
아. 예. 음. 칼같이.
김건희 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시점으로 볼 때. 그리고 그 시월 달 같은 경우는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프로그램에서 뭐 인터뷰를 했다고.
예. 맞아요. 예, 뭐 저희도 했었죠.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그 비화폰 얘기가 나오는 거 봐서는 이 한판 승부가 상당히 그 여러 가지로 그 조명이
음. 저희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네.
예.
되는데요. 근데 그 한마디로 보자면은 이런 일련의 상황에 그러면은 가장 책임이 무거운 사람은 누구냐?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음.
자기 부인에 대한 통제도 안 되고 그 연장선상에서 그동안 관례상 없었던 검찰총장이라든지 민정수석에게 비화폰, 특히 자기 부인도 비화폰을 쓰면서 주로 그러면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겠느냐.
음흠. 음, 음. 음.
결국은 뭐 주가 조작 명품백에서 명태균에 이르기까지 지금 그런 내용을 그 공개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화폰을 굳이 써가면서 했던 거 아니냐라는 억측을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전부 요번에 이제 특검에서 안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어 그 검찰총장에서 민정수석에 이르기까지 전부 이제 수사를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
음. 음. 예. 예.
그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사실 그 국민의 힘이 빨리 이 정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왜 이렇게 그 전 대통령하고의 그 관계에서 마치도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은, 정리를 이미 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도 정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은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관계를. 예. 예. 예.